오늘의 게스트 들어오시죠! 임신성 당뇨란 무엇인가요? 너무 울렁거리는 거야.
일단 아기가 많이 커질 수 있죠.
그렇죠.
임신성 당뇨니까 임신 끝나면 끝일까요?
음,
이전 임신이 임신성 당뇨면 다음 임신에서 조금 빨리 검사한다 그랬잖아요.
음, 네.
그럼 다음 임신에 재발이 흔한가요?
음, 음. 임신성 당뇨였다. 그러면 그 다음 임신에서는 절반 정도, 마찬가지로 이것도 절반 정도에서는 이제 또 임신성 당뇨로 진단되는 걸로 돼 있고 교과서는 48%로 명시가 되어 있죠.
진짜 높네요.
높죠.
첫 번째 때 임당이 있었다. 그럼 두 번째 때는 이제 뭔가 미리 준비하고 싶은 게 있을 거잖아요.
음, 맞아요.
어떤 걸 설명해 주세요?
체중 감량이랑 <laughs> 운동.
<laughs> 운동이
<laughs> 이
운동.
이제 최고로.
운동충들 맨날 운동하래.
선생님 운동 많이 하시나요?
왜냐면 우리가 하지 않는데
<laughs>
아니, 들어봐.
고생의학에서
우리가 채식주의자라고 해서 환자들한테 채식만 하세요 할 수 없잖아. 늘 이렇게 이거 그으면서 죄송합니다 하면서 하는 거 아니야?
맞아.
주님 오늘 저에게 거짓말할 용기를 주세요.
그러니까.
아 근데 진짜 그렇게 나와 있어요.
맞아요.
교과서에 다음 임신 전에 그래도 체중 감량을 좀 하고 그다음에 식이 조절을 어느 정도 해주고 운동을 하고 그다음에 늦어도 아 그건 어쩔 수 없어.
나이를 젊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. <laughs> 나이는 깡패다론, 나이 깡패론, 그 다음에 운동 최고론.
음, 그치. 늦어도 임신 14주 이전에는 최대한 좀 컨트롤을 좀 하도록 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.
임신 중에 운동해도 상관없고 임신 준비할 때 운동해도 상관없다는 거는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나오니까.
좋죠.
<laughs> 그러면 아까 제왕절개율도 좀 올라갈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.
음. 네.
산모들이 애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난 제왕절개 해야 된다, 애가 몇 킬로라서 제왕절개 해야 된다 하는데, 이 임신성 당뇨는 아기가 더 커질 수 있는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럼 몇 킬로 정도 되면 우리가 아, 이거는 무조건 제왕절개 각 이렇게 할 수 있나요?
그쵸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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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정말 상상을 초월하실 겁니다. <laughs> 이게 교과서적으로 우리가 당뇨가 있으면서 아기가 너무 커서 수술을 하게 되는 그런 indication, 적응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4.5kg예요.
야, 어떻게 하라는 거야?
<laughs> 그래서 4.5kg보다 작으면 자연분만을 해도 된다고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. 쉽지 않죠.
아니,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.
<laughs> 근데 그런 생각을 좀 해요. 이게 외국 책이잖아요.
맞아요.
아, 달.
이게 외국 여성들은 골격 자체가 좀 동양인하고는 다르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우리나라는 4.5kg까지 기다리면 위험할 것 같아요.
안 될 것 같은데. 예. 현성 당뇨도 마찬가지고 이게 임신성 당뇨 산모들도 막판에 막달되면은 입원을 할 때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.
음, 음, 음. 아, 네, 맞아요.
그거는 왜 그런가요?
임신 당뇨일 때 문제점 잠깐 얘기할 때 나왔던 건데 아기가 갑자기 배 안에서 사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주 원인은 당이 잘 조절이 안 됐을 때, 특히나 현성 당뇨에서는 34주부터 입원해서 보라고 돼 있고, 그리고 임신성 당뇨도 그냥 먹는 거 식이요법 운동 정도로 조절을 하면 크게 권하진 않아요. 그거는 크게 뭐 문제는 없다. 이렇게.
입원을 권하진 않는다.
그쵸. 입원을 권하진 않는데 우리가 인슐린으로 조절하고 있는 경우에 애초에 인슐린을 쓰는 것 자체가 당이 잘 조절 안 돼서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인슐린을 사용하고 있는 산모는 34주에 입원을 하는 게 원칙이긴 해요. 현실하고는 약간 하거든요.
맞아요.
현실에서 이제 모든 당뇨 있는 34주 다 입원시킬 수는 없으니까 대신에 이제 34주 입원 안 시켜도 하루에 아기가 태동 얼마나 하는지 킥 카운트라고 하는데 아기가 발로 차는 거 이런 거 다 체크하라고 하고 그다음에 자주 병원에 오라고 하고.
그쵸. 맞아요. 조금 더 자주 갔던 것 같아요. 만삭 될 때까지는 한 2주에 한 번씩 가잖아요.
네네.
만삭부터 일주일에 한 번이고 그러면 얼마나 더 자주 가야 될까요?
그러니까 입원해 있을 때 일주일에 3번은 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애기 잘 노는지 이런 모니터를. 그래서 그냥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주일에 2번을 보면 좋긴 하겠지만 태동이 잘 느껴지고 문제가 없다면 최소 한 34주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은 좀 자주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당이 좀 조절이 더 안 되는 분이다? 그러면 더 자주 보고, 그래도 인슐린을 쓰지만 좀 잘 조절이 된다?
된다.
그러면 약간 텀을 띄우고, 대신 꼭 얘기를 해요, 저는. 아침, 점심, 저녁 애기 태동 있는지 꼭 체크해보고 조금이라도 태동이 좀 줄은 것 같다. 그러면 그냥 빨리 오시라고.
제가 제일 답답할 때 일반 여성분들도 외래 오셔서 기왕력을 쭉 보다가 당뇨로 체크가 돼 있는데 당 조절 잘 되세요 하면 아, 귀찮아서 체크 잘 안 해요. 이럴 때 제일 답답해요.
맞아요, 맞아요.
본인 건강이잖아요.
맞아요.
임신성 당뇨는 그나마 잘 챙기시겠지만 아기가 있으니까.
정말 잘 챙겨요.
근데 이게 만약에 현성 당뇨가 나중에 되어도 이 당뇨는 사실 만병의 근원이고 우리나라 그 신장 투석을 하는 분들의 제일 큰 원인이 당뇨성 신증이잖아요.
그쵸. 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당은 정말 관리가 잘 돼야 되는데 본인들 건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셨으면.
맞아요.
네.
당을 조절해야 되는 이유, 사실 당이 높다고 해서 지금 당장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데 조절하는 게 결국은 합병증 예방이죠.
맞아요.
나중에 망막병증도 올 수 있고 콩팥도 망가지고 그다음에 손가락, 발가락 부분이 좀 혈류가 잘 안 통해서 썩을 수도 있고 그런 걸 막기 위해서 관리를 하는 거니까 좀 잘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쵸. 맞아요. 맞아요.
보통 만삭 때 분만하잖아요. 네, 그 다음에 분만 기다렸다가 분만하기도 하고 뭐 41주, 2주 때 하는데 당뇨면은 조금 더 빨리 분만하나요?
그쵸. 그것도 인슐린을 쓰냐 아니면 식이 조절하느냐 이거에 따라 다른데 식이 조절하는 산모에 있어서는 그냥 기다려 볼 수 있다고 돼 있어요.
일반 산모들과 같이.
그쵸. 당뇨 없는 산모, 임신성 당뇨가 없는 산모들과 그냥 똑같이. 근데 인슐린을 사용하는 산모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사산의 위험성이 있어서 그래도 38주 정도에는 분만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런 얘기가 있어요.
그쵸. 현성 당뇨 산모들도 그러면 38주쯤.
현성 당뇨도 38주쯤.
꼭 제왕절개를 할 필요는 없다, 그죠?
그쵸.
네.
예. 근데 이제 아기가 좀 많이 크다. 그리고 이 당뇨에서의 아기들은 되게 우리가 아기가 보통 크다 그러면 키가 큰 애들도 있고 전체적으로 다 큰 애들이 있는데 당뇨 때문에 큰 애들은 이 여기가
골격이
진짜 오동통해 너무 귀엽긴 한데.
<laughs> 다 여기 배에 많이 찐다고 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런 애기들은 이제 어깨가 걸리는 난산 이런 게 좀
맞아요.
견갑난산.
그쵸.
맞아요.
<laughs> 이름 너무 어려워.
견갑난산 같은 게 <laughs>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좀 적당하게 크게 보고 만약에 선생님이 아 이거는 수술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면은 그게
네.
근데 사실 수술을 의사도 별로 하고 싶지 않은 게 임신성 당뇨 산모들 상처가 안 좋잖아요.
안전하지 않을까 싶어요.
맞아요.
맞아요. 당이
당이 안
당이 조절이 잘 안 되면 이 제왕절개 상처마저도 좀 좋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도 자연분만이 잘 되면 너무너무 좋을 건데 이게 정말 안 될 것 같아서 <laughs> 얘기하신 거니까.
조절이 잘 안 되면, 맞아요. 맞아요. 예.
그리고 이제 일반 산모님들은 견갑난산을 정말 많이 못 겪어보셨겠지만 산과 의사들이 제일 겪기 싫은 상황이 아마 견갑난산일 거예요.
맞아요. 맞아요.
진짜 가슴 떨리죠.
저 교수님들이 그러시더라고요.
맞아요.
이렇게 아기가 얼굴만 나와서 보라색으로 바뀌는
<laughs> 예. 맞아요.
맞아요.
그런 걸 한번 경험하고 나면은 정말 무섭다고 하시더라고요.
등에 식은땀이 흐르면서 정말
맞아.
그거 뭐
1초가 1분 같고 진짜 5초가
맞아. 아기 나오는데 사실 몇 분 안 걸리는데 그 머리 낀 그때부터는 정말 모든 게 슬로우 모션으로 넘어가는 느낌이라.
예, 맞아요. 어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머리가 새하얘지고.
맞아, 진짜 하얘지는 것 같아요.
아, 무서워요.
그게 기억이 나는 게 전공의 때 교수님께서 성일아 여기 와서 한번 앉아봐 뭐 이래가지고 아, 이 산모가 뭐 임신성 당뇨인데 견갑난산 공부해본 적 있니? 이래가지고 <laughs> 이건 꼭 보라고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래서 밤에 어떻게 할 건지 생각을 미리 해놔라고.
책을 보라는 거지.
그래야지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.
맞아.
그래서
맞아, 맞아, 맞아.
근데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.
정말 무서워요.
저는 견갑난산까지는 아니었는데 정말 어깨가 안 빠져서 진짜 무섭더라고요.
그치, 맞아.
맞아요.
아기가 색깔이 점점 이렇게 파랗게 해서 보라색으로 변하니까.
보라색으로 <laughs> 변하면,
근데 이게 아기가 작다고 무조건 또 안 걸리는 게 아니잖아요.
맞아,
그치.
임신성 당뇨의 문제는 아기 작으니까 괜찮네요가 아니라
맞아.
음.
이 몸무게 작아도 걸려요.
애가 작은데도 어깨만 걸려서 안 나올 수 있으니까.
작은데 안 나와. 맞아, 맞아. 너무, 너무 무서운
자,
그러니까 무조건 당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, 임신성 당뇨가 있을 때 또 잘 생기는 게 임신성 고혈압이잖아요.
것 같아요, 진짜. 음, 음,
흔히 말하는 임신 중독증.
중독증.
그래서 여러모로 당 관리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약간 당뇨, 고혈압, 나이 이 세 개는 세트인 것 같아요.
고지혈, 맞아, 맞아.
그냥 임신성뿐만 아니라
맞아. 임신 초에 내가 단 거를 엄청나게 많이 먹고 아니면 식단 조절 엄청나게 잘한다고 해서 걸리고 안 걸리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,
아니죠.
그쵸.
그쵸?
결국 내 몸의 분해능이니까 내 몸이 얼마나 이 당이 올라갔을 때 잘 분해하는가, 이게 얼마나 당이 과도하게 모자라지 않게 하는가, 그런 능력이 중요한 거니까.
응, 음, 음, 음. 검사하기 전에만 막 타이트하게 식단 조절하고 있어요 이러지 마시고 또 그게 상관없다는 얘기를 들으시고 또 너무 단 거 많이 드시고 요렇게도 하지 마시고.
맞아요. 맞아요. 그쵸. 왜냐면 단 거 많이 먹어서 내가 결국 체중이 늘면 결국 임신성 당뇨가 생길 위험도가 올라가는 거니까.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균형 잡힌 식단, 적절한 운동, 예, 언제나.
맞아요. <laughs> 그쵸.
또 의사들이 뭐라 하겠어 지금.
언제.
운동하지 말고 막 먹으라 할 수 없잖아. 자, 그러면 모든 게스트들의 고정 질문.
네.
네.
아, 네. <laughs>
임신성 당뇨 검사를 앞두고 계신 24주에서 28주 사이의 산모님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
저는 근데 이 얘기 꼭 하고 싶었어요. 이게 물론 내가 임신성 당뇨 진단을 안 받으려고 노력하는 게 좋기는 하지만 우리 계속 얘기했던 건데 정확한 검사가 결국은 산모와 태아를 위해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. 나중에 예후라든지 아니면 태아의 건강, 산모의 건강을 위해서 중요한 거니까 우리 너무 그 당 검사를 통과하기 위해서 그냥 다른 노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냥 되게 뭐랄까 순수한 상태로 <laughs> 병원에 오셔서
평소처럼,
평소에 하던 대로.
그죠?
평소대로.
평소대로 오셔서 이제 검사를 받으시면 되고, 또 하나는 내가 그 screening test에서 딱 처음에 그 컷오프에 딱 걸리면 또 되게 속상해 하세요. 그래서 속상해 하시지 마시고 되게 그렇게 했는데 실제 당 검사에서는, 실제 확진 검사에서는 안 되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.
맞아요.
그리고 설사 내가 임신성 당뇨가 진단됐다 하더라도 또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그냥 그래 이 김에 내가 건강한 음식 좀 먹어보자 라고 생각하면서 좀 즐겁게 긍정적으로 생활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그쵸. 어차피 엎질러진 물이니까요. 빨리 받아들이고 네, 그렇게 해야죠.
맞아요.
뭐 장기전이니까요, 인생은.
맞아요.
맞아요.
예.
맞아요. 당뇨도 조절만 잘 되면 건강하게 잘 사시잖아요.
맞아요.
권정은 게스트님의 좋은 말씀 잘 들었고요.
네. <laughs>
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였습니다.
와.
와! 우리 동네 산부인과는 여기까지입니다.
선생님 지금까지 우리 <laughs>
나 <laughs> 알았어.
게스트가 더 잘하네요.
우리 애청자신가 봐요.
구독과 좋아요 항상 누르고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구독 가르쳐줬잖아 어떻게 하는지.
네네. <laughs>
<laughs>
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였습니다.
제가 할까요?
아, 돌 또 나와야 되나요?
<laughs> 돌돌돌돌.